베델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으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들의 마음속에 성령님의 크신 역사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당시 유대 사회에 있었던 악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유대인들의 사회에 아주 나쁜 버릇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들의 나쁜 버릇 중 하나는 입으로 불평과 불만을 하는 거였습니다. 걸핏하면 율법으로 이웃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풍조가 만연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 비판의 풍조에 물든 의식을 버려라 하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하신 것이 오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는 분명히 처음부터 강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웃을 비판하지 말라라고 하신 말은 무조건적인 입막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선한 비판, 어쩌면 선한 비판이라고 하면 필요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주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었을까요? 주님은 정확히 이야기해서 교만과 차별과 비판과 정죄와 모욕으로 인한 무조건적인 비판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악을 범하지 말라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님은요, 성령의 말씀 안에서 선한 양심과 선과 악을 올바로 구분하는 진리를 구분하고 하나님의 올바른 것을 판단하라라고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성경 안에서도 주님의 양과 거짓된 늑대를 구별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옳은 것을 구별하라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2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들은 남들을 어떻게 대합니까? 우리는 남들을 어떻게 판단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 말씀은 남들을 함부로 판단하는 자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주님은요, 그들이 이웃을 판단한 그 내용대로 오히려 본인이 스스로 그대로 심판을 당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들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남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선한 방향으로 인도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내 이웃을, 내 형제와 자매를 예수님의 제자로 올바로 키워냈습니까? 성경의 한 인물을 바라봅니다. 바울의 스승이자 동료이자 친구이자 멘토인 바나바를 바라보십시오. 어려움에 처했던 그 사울을 바울로 발돋움하게 만드는 사람, 바나바. 어떻게 보면 일생의 디딤돌 같은 존재였죠. 한 신앙인을 키워냈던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사람처럼 한 신앙인을 키워내보셨습니까? 아니면 내 이웃을 보고 모함하고 흉보고 부정적으로 비판하는 자였습니까? 어떠한 행동만 하면 이랬다더라 저랬다더라 하면서 본인 스스로가 비판의 아이콘이 되었습니까? 다시 한번 묻습니다. 나는 어떤 자였습니까? 주님이 나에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주님은요, 이웃의 눈에 티를 찾는 이는 자신의 눈에 들보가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들보가 무엇입니까? 집의 기초가 되는 큰 기둥을 우리는 대들보라고 이야기합니다. 큰 기둥 같은 것들조차 그만한 큰 것이 나에게 있으면서도 심지어 나에게는 들보와 같은 크기의 단점과 죄와 실수가 그 티가 나에게 있지만 그것은 정작 보지 못하고 오직 남의 허물만 바라보는 사람들, 그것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사람들, 그런 자들이 만천하에 널려 있으니 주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엄중한 경고를 했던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이웃을 판단할 자격이 있습니까? 일평생 남 탓을 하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자격이 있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큰 불행은요, 내 자신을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내 자신이 처한 상태를 올바로 볼 수 없다는 것. 그런 사람이 얼마나 불쌍하고 얼마나 죄인일까요?
그러니 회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더러워져 있는지, 지금 내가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 알지 못하는 영적 소경 같은 사람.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바로 나였던 것입니다. 영적 소경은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해도 알지 못하고 알아보지도 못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도 주님의 임재하심을 알아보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우리가 영적 소경으로 살아야 합니까? 주변을 바라보세요. 지금 우리 눈에 지금 무엇이 보이십니까? 아니, 더 정확히 무엇을 보고 싶으십니까? 남의 허물입니까? 나의 허물입니까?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면 사실 나의 죄부터 봐야 하겠지요. 이웃의 단점과 허물보다 나의 단점과 허물이 먼저 보이는 것이 올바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내 마음의 초점이 어디에 있는지, 내 마음의 관점이 어디에 있는지 발견하고 먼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용서와 사랑을 잃어버린 자는 외식하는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선자라고 질책합니다. 외식하는 자, 원어로는요 휘포크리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뜻은 가장하다, 꾸미다 라는 뜻이 있고요. 또 다른 어원으로 더 중요하게 이 단어를 해석해 보면은 연극배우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즉 위선자는 신앙인이 아니라 연극배우 같은 사람이에요. 그리스도인으로 예수 믿는 척하는 연기자라는 것입니다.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자, 남에게 존경만 받고 싶어하는 사람, 죄는 깨닫지도 못하고 회개하지도 못하는 자, 오직 보이기 위해서 연기하는 연기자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을 연기하는 연기자는요, 절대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마을에 새벽마다 창문을 보면서 주변을 통해 그 주변을 관찰하는 한 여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늘 자신이 창문을 통해 이웃의 집과 마당을 내려다보면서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곤 했습니다. 근데 그녀는 이웃의 집 창문이 늘 지저분하고 마당도 정리가 되지 않았다고 혼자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아침마다 옆집의 그 이웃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저 집은 저렇게 항상 더럽게 하고 살까?
근데 어느 날 그녀의 딸이 아침 일찍 창문을 닦고 방을 정리해 주었어요. 근데 여인이 다시 창문을 통해서 바깥을 보았을 때 이웃의 집이 깨끗하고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여인이 그동안 더러웠던 것은요, 그동안 바라봤던 것은요, 이웃의 집이 더러웠던 것이 아니라 그녀의 집의 창문이 더러웠던 것입니다. 그녀는 가장 큰 문제는 내 창문이었다라는 것을 그제서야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진짜 예수를 믿는 자들은요, 진짜 예수를 바라보는 자들은 나를 바라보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리새인같이 허울만 바라는 자들, 그들처럼 직분만 권위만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으로 까딱하면서 명령만 하는 사람들, 그러고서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내가 누군데 감히 어디 니까짓 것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과연 이것이 옳은 것일까요? 그동안 나는 아무것도 행하지 않았고 움직이지도 않았고 방관했고 게을렀고 땀은 한 방울도 흘리지 않았으면서 그저 권위만 내세웠던 것이지요. 근데 저는 그런 분들에게 묻고 싶어요. 도대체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러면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옛날에, 내가 소시적에, 내가 누군데. 근데 목사님, 설교하시다가 이 얘기 진짜 많이 하시는데 왜 많이 하시나요? 물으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벧엘교회 와서 이 얘기를 참 많이 들었거든요. 내가 옛날에 소시적에 어떤 일을 하고 무엇을 하고. 그런데 여러분, 옛날에 옛날에 얘기하면은 그 영화의 대사처럼 내가 니네 누구랑 밥도 먹고 니네 누구랑 사우나도 가고, 근데 그게 뭐 어떻다고요? 또 묻습니다. 지금 그 말을 주님 앞에 썼을 때 고개 빳빳이 들어가지고 당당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 내가 누구랑 밥도 먹고 내가 누구랑 사우나도 가고 내가 교회에서 이 일도 하고 이 직분도 갖고 당신 앞에 왔는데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면서 주님께 삿대질할 수 있습니까?
감히 무엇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분은요, 겸손한 자를 원하십니다. 말로만 입으로 행하는 자가 절대로 아니라 남의 티만 보고 일평생을 원망하고 내 권위만 앞세우는 자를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4절 중반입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외식하는 자는요, 위선덩어리입니다. 겉으로는 신앙심이 깊은 척, 의로운 척, 착한 척하지만 속은 썩어 문드러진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착한 행위는 하지만, 교회에서 겉으로는 착한 모습을 보이는 척은 하지만 속은 시커먼 속셈을 가진 것입니다. 내 눈 속에서 그 악함을 빼라고 주님께서 오늘 성경 9절에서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진정한 신앙과 그 의로움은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마음과 아름다움이 우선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진면모는요, 시간이 지나면 다 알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의 진가는 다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알곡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진짜 신앙인은 여물수록 고개를 숙이는 법이니까요. 그러니 여러분, 남을 비판하기보다 남을 이해하시고, 남의 티를 보기보다 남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남을 헐뜯기보다는 남의 아픔과 상처에 치료해주는 믿음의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존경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어느 한 성도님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근데 제가 굳이 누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무지하게 존경합니다. 어느 때인지는 모르지만 교회가 시끄러울 때 말들이 많으니 그 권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매번 남 탓하지 말고, 매번 없다 하지 말고, 우리가 베델의 촛불이 되면 된다. 여러분, 우리가는요, 내가 베델의 촛불이 되면 된다고 이야기한 거예요. 근데 이 말씀에서 정말 감동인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촛불은 밝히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촛불의 쓰임은 다 들어가서 없어지는 것이 촛불의 역할이에요. 나의 희생의 각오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남 탓하는 사람들은요, 내 희생의 각오는 단 1도 없습니다. 매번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내 것을 단 하나도 내놓은 적이 없어요. 매번 투덜거리는 사람들은요, 교회를 잡아 어떻게든 엎어버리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흠집내고 웅성거리면 마음속에서 희열을 느끼고 그것이 재밌고 신나고 또 건드릴 것은 없나 하고. 그런데 그것에 대한 죄값은요, 본인 스스로 지는 것이에요. 뿌린 씨는 결국 스스로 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씨를 뿌리면 좋은 열매를 걷게 되는 것이고, 저주의 씨를 뿌리면 저주의 열매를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 열매의 대가는 스스로 책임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내가 베델의 촛불이 되겠다는 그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 교회를 밝힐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들은 내 희생의 각오가 있다는 거예요. 남 탓할 거 내 탓이요. 없다가 아니라 내 것을 갖고 함께 나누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밝힐 것이 없으면 우리가 내가 베델의 촛불이 되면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듣고 정말 큰 감동을 받았어요. 아, 진짜 예수님의 제자구나. 진짜 예수님의 참된 자녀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변화의 시대에 도래했습니다. 언제까지 옛날 아픔의 그 상처에 아파하면서 살겠습니까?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에 머물러서 언제까지 남 탓만 하면서 살아갈 것입니까? 이제는 진짜 예수님의 제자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진 하나만 보여주시겠습니까? 얼마 전에 교회 안에 있던 한 나무가 있었어요. 나무의 잎이 다 말랐어요. 잎이 다 시든 나무였습니다. 시든 나무를 보니 마음이 아팠어요. 이 나무를 버려야 되나 생각도 들었어요. 근데 어떻게 그래도 살아있는 것 같은데 그 나무를 버리겠습니까? 포기하지 않았어요. 일단 밖에다 두고 햇빛을 쐬게 하고 물을 주고 영양제도 주니 갑자기 순이 나기 시작했어요. 왼쪽 부분에 있는 사진의 오른쪽 부분을 확대하니 오른쪽 사진입니다. 두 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순이 나기 시작했어요. 생명의 움틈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나무처럼요, 고난과 아픔으로 힘들고 잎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나무는 생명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정성스럽게 다시 물을 주고 햇빛을 받으니 새로운 순이 피었고 잎이 자라게 되었습니다.
그 잎이 약하여 떨어질지라도 저 나무는 죽은 나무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이 자리에서 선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으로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목포 벧엘교회가 주님 앞에 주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목포 벧엘교회가 주님 앞에 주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교회가 될지어다. 우리 목포 벧엘교회가 주님 앞에 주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교회가 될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세워주신 이 교회에 큰 자부심을 가지시고 지금까지 지내온 우리 교회를 더 사랑해 주시고 우리 모두가 믿음의 촛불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아름다운 촛불 하나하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베델의 촛불이 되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합니다. 내가 베델의 촛불이 되겠습니다. 우리 한 번만 더 할까요? 내가 베델의 촛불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을 모으시고 진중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올바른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지, 형제의 눈 속에 티만을 바라보았는지, 내 눈에 들보는 보지 못했는지 이 시간 마음을 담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주님이시여, 이제는 서로를 보듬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비판치 않을 것이고 내 눈 속에 들보를 빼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입으로만 판단치 않겠습니다. 행동으로 섬기겠습니다. 내가 베델의 촛불이 되겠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